안녕하세요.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진정한 친구 대신 말을 하는 말 대신 건희 아빠예요. 자, 오늘은 제가 어떠한 상황에서 진정한 친구 대신 말을 잘 할 거냐면, 이혼을 했죠. 이별을 했고요. 그동안 오랜 슬픔을 견뎠어요. 아, 드디어 만났어요. 누구를? 재혼 배우자와 재회할 연인을 만났죠. 이런 분들에게 진정한 친구로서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잘 들어주세요. 제목, 오래 지속 유지 가능한 재회와 재혼 준비물. 힘들게 만났는데 단발성으로 끝나면 안 되겠죠. 오래도록 만나서 백년해로 해야겠죠. 그럴 때 이러한 준비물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재혼과 재회 필수 준비물 첫 번째, 내가 봐도 사랑스러운 내 마음을 가지고 가라. 여러분, 타인을 만날 때 얼굴 화장하죠. 옷도 좋은 거 입잖아요. 마음의 준비도 할걸요. 그런데 맨날 데리고 다니는 내 마음은 왜 치장 안 하세요? 아, 내가 봤을 때 내 마음이 정말 정직해. 정말 배려가 깊어. 정말 따뜻해. 이러면 어디 가도 사랑받을 수 있잖아요. 내가 내 마음을 봐도 자랑스러우면 어느 누군들 나를 좋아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재혼과 재회 필수 준비물 첫 번째, 내가 봐도 사랑스러운 내 마음, 이렇게 정했습니다. 꼭 가지고 가세요. 재혼과 재회 필수 준비물 두 번째, 부부 중심, 연인 중심의 가치관을 가지고 가라. 아, 과거에 시댁, 처갓집, 주변 사람들 때문에 이혼을 했거나 결별했으면, 아, 그건 아니에요. 세상에 나랑 맞는 사람을 만나는 건 기적과 같은 일이에요. 사실 남녀가 자신이랑 맞는 사람을 만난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냐면, 그 사람을 만나면 내 행복의 에너지가 충전되는 거예요. 그 사람만 만나면 내 감정의 에너지가 충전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가서 좀 힘들어도 그 에너지 갖고 버티는데, 어떠한 이유에서건 그 에너지를 차단하면 어떻게 돼요? 내가 불행으로 접어드는 지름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부부중심, 연인중심 이 가치관으로 새롭게 재혼과 재회를 하시기 바랍니다.
재혼과 재회 필수 준비물 세 번째, 따뜻하고 실천으로 마무리 짓는 언어 습관을 가지고 가라. 말하는 거 중요해요. 혹시 과거에 헤어졌을 때 언어 습관이 좀 차갑고 말을 하고 약속을 안 지켜서 자신의 말이 신뢰가 없는 사람들 많지 않았나요? 다시 재혼과 재회를 할 때는 내 말을 되게 따뜻하게 해야죠. 말빨이 안 되면 억양이라도 부드럽게 하세요. 상대방 듣기 좋게. 아무리 맞는 말이라도 상대방 듣기 좋게 할 수 있어야지 그게 어른이에요. 그리고 항상 말의 마무리는 말이 끝나는 순간이 아니라 내가 그 말을 약속으로 마무리 짓는, 그게 바로 그 말이 끝나는 상황이에요. 따라서 따뜻하고 실천으로 마무리 짓는 언어 습관을 꼭 가지고 가세요. 재혼과 재회 필수 준비물 네 번째, 유유상종의 마인드를 가지고 가라. 내가 돈이 없는데 돈 많은 배우자, 돈 많은 연인 바라면 안 되죠. 내가 능력이 없는데 능력이 많은 배우자랑 연인 바라면 안 되잖아요. 사람은 유유상종이 편해요. 자, 만일 내가 좋은 아내가 없어요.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혹시 내가 좋은 남편이 아닌가? 이게 가장 근본적인 해결 마인드예요. 내가 만일 좋은 여친이 없다면 내가 좋은 남친이 아니기 때문일 이유가 가장 커요. 따라서 좋은 여친, 좋은 배우자를 가지려면 어떻게 해요? 내가 좋은 남친, 좋은 남편이 되는 게 필수 조건이라는 거죠. 그러한 마인드 꼭 가지고 가세요. 재혼과 재회 필수 준비물 다섯 번째, 술과 담배에 관해 상대가 인정하는 습관을 가지고 가라. 과거에 이 술, 담배 때문에 헤어지고 이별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이 술은 적당히 먹으면 음식인데 그 이상 먹으면 마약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음식을 먹는 사람이랑은 얘기할 수 있어도 마약을 먹는 사람이랑 소통할 수 없죠. 그러니까 이 술을 먹는 습관 정말 중요해요. 이 술은 대다수가 인정하는 그런 술버릇을 꼭 가지고 가세요. 담배도 상대방이랑 합의해서 이 담배 때문에 상대방이 너무 싫어하면 밖에 나가서 피든가 아니면 끊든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거기에 대한 합의점을 꼭 찾아서 가세요. 재혼과 재회의 필수 준비물 여섯 번째, 사랑은 모래와 같다는 생각을 가지고 가라.
혹시 과거에 이별하고 헤어질 때 누군가를 구속해서 헤어진 적 없으신가요? 사랑은 모래와 같아요. 모래와 같아서 꽉 쥐면 다 흘러나가요. 이 모래를 잘 담으려면 어떻게 해요? 두 손을 넓게 펴서 조심스럽게 담아야겠죠. 그러니까 상대를 넓은 가슴으로, 품 안에 넓은 가슴으로 조심스럽게 편안하게 담아놓으세요. 그러면 그 사랑 어디 안 가요. 가고 싶어도 못 가요. 아, 편안하고 너무 좋은데 어떻게 가요? 따라서 사랑은 모래와 같다는 마인드 꼭 가지고 가세요. 초보 유튜버예요. 나름 오늘도 재회를 하는, 재혼을 하는 이런 사람들의 진정한 친구로서 열연을 펼쳐봤는데요. 괜찮으셨다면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더 열심히 만들어서 여러분의 좋은 친구 돼볼게요. 감사합니다.